자, 봐봐. 일 번, 이 번 다 해줄 거야. 한번 봐봐. 내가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저런 걸 갖다 우리는 복 이 차식이라고 하는데, 복 이 차식. 얘가 나오면 치환을 해라. 치환을 할 거야. 내가 이렇게 치환했어. 그랬더니 이렇게 될 거야. t에 관한 몇 차식이 나오냐면 몇 차식 나온다? 이 차식 나온다. 이 차식은 우리가 금방 인수분해 할 수 있잖아. 오, 육, 일, 마이너스 이렇게, 그지? 그러면 t 플러스 육에 t 마이너스 일이야. 요까지 해놓고, 요까지 해놓고, 요까지 해놓고 이제 원상복귀를 하는 거야. 근데 제곱의 플러스도 무조, 물론 복소수라는 놈을 배우면 더 할 수 있어요. 얘도 범위를 확장하면. 그런데 여기서는 아니야. 실수의 범위이기 때문에 항상 명심해야 돼. 이게 승아야. 제곱이 오고 마이너스가 오면 무조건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합차 공식이. 얼마? x 플러스 일 얼마? 마이너스 이렇게. 그래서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런데 얘를 한번 볼 거야. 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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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지금 x제곱도 있고 y제곱도 있잖아. 그지? 그래서 두 개를 다 치환을 할 거야. a로 놓을 거고 얘는. 어, 얘는 b로 놓을 거야. 이렇게. 플러스 얼마? 사 비제곱이 될 거야. 근데 얘는 인수분해가 안 돼요, 지금. 그러면 어떻게 하냐? 완전 제곱을 만들어야 돼. 복이차식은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면 이렇게 쉬운데, 안 되면 요 형태를 무조건 만들어야 되는 거야. 요 형태를. 제곱 제곱의 마이너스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 제곱을 만들어야 돼. 더하고 빼고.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기준으로 완전 제곱을 만들 거야. 그러면 여기가 얘가 사 비제곱이면 얘가 사 에이비가 와야지 완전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면 한 번 더 했으면 한 번 어떡하고 빼주면 되는 거거든. 그러면 사 비제곱을 뺄 건데 여기에 원래 삼 에이비가 있었잖아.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뭐가 남어? 에이비만 남는다. 그러면 제곱 마이너스가 만들어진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지? 그러면 있으면 a 플러스 이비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인데 이제 원상복귀를 해볼 거야. 얘를. 그럼 이렇게 될 거야. x제곱 y제곱이니까 얘의 제곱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제 제곱 제곱의 마이너스는 한 번은 어떡하고 더하고 한 번은 뺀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얘랑 얘랑 한 번 더하고 근데 쟤를 이제 쓸 거야 그대로. 이 y의 제곱 한 번은 더하고 얘를 이렇게 한 번은 어떻게 해라? 빼라. 이런 얘기야. 이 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게 인수분해 끝이야. 됐어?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얘네들이 다시 인수분해하려면 더 해야 돼. 근데 얘는 안 되니까 그냥 멈추는 거야, 여기서. 알았죠? 어. 우리가 자연수로 얘기하면 소인수분해랑 똑같아요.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을 때까지. 소수로 나누어지지 않을 때까지. 소인수로 난, 소인수라는 게 뭐예요? 일과 자기 자신만이 약수를 갖는 수거든. 그러니까 소수가 될 때까지. 더 이상 쉽게 얘기하면 너희들로 얘기하면 간단하게 얘기하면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는 수, 다른 수로. 그때까지 나누는 거야. 알았죠? 인수분해가 똑같은 원리야.
삼 다시 삼 번 한번 해볼 거야. 이것도 치환을 할 거야. 치환하기까지는 x제곱을. 뭐 a로 놓을까 이번에는. 자, 봐봐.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썼어요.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그지? 그러면 완전 제곱을 만드는 거야. 또 역시 마찬가지야. 제곱 제곱의 마이너스의 형태를 만들어라. 그럼 완전 제곱을 만들 건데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이건 두 가지야. 하나는 얘를 기준으로 해서 완전 제곱을 만드는 거야. 얘를. 그러면 뭐가 와야 돼? 일이 와야 돼. 자, 이렇게 일이 얘를 갖다 기준으로 해서 완전 제곱을 만들면 일 더하고 빼고 이렇게 돼야 돼. 잘 봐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된다. 여기가 a 플러스 일의 제곱은 됐어. 근데 플러스 팔이 나와. 요 형태가 안 만들어진다고요. 그럼 이건 실수한 거야. 실패한 거야. 실패. 그럼 뭐를 해야 되느냐? 얘를 기준으로 완전 제곱을 만드는 거야. 얘를 기준으로. 그러면 a 제곱 얘를 기준으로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야. 하나는 잘 봐. 내가 얘를 얘가 뭐의 제곱이냐? 삼의 제곱이지, 그지? 그러면 여기가 육 에이가 와야지 완전 제곱이야. 이렇게 만드는 방법. 잘 봐. 이렇게 만들면 육 에이를 더했잖아, 그지? 육 에이를 빼주면 원래 뭐가 있었어? 이 에이. 그러니까 여기가 사 에이가 될 거야. 알았냐? 근데 만약에 얘를 마이너스 육 에이가 와도 완전 제곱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 이렇게 되면 플러스 육 에이를 하면 여기가 플러스 팔 에이가 돼요. 이렇게. 자, 얘는 안 된다고요. 이거 봐. 여기가 마이너스가 안 나타나잖아. 얘가 아닌 거야. 그럼 결국 얘인 거야. 얘. 결국 얘를 쓰면 a 플러스 삼의 제곱이 될 거고, 그지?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야. 그럼 얘를, 얘는 이 엑스의 제곱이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 한다는 거야. 이렇게 제곱, 제곱, 이렇게. 됐어요? 그럼 원상복귀해서 한 번은 어떻게 하고 더하고 빼고 끝. 해결됐습니까? 자, 일 번 몇 차입니까? 삼 차. 이 번 몇 차야? 사 차야. 그러면 얘가 잘 보세요. 이렇게 할 거야. 얘가 뭔지는 몰라. 삼 차니까 이렇게 인수를 한다고 가정해 볼 거야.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 x 마이너스 c로 이렇게 인수분해 한다라고 가정을 할 거야. 알았지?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야. 너희들이 해야 될 게 얘 이 중에 요 중에 하나를 찾을 거야. 요 중에 하나를 찾을 거야. 어떻게 찾습니까? 이걸 찾는 거야. 봐봐. 봐봐. A와 B와 C 요 중에 하나를 찾을 거라는 얘기야. 쉽게 얘기하면. 알았지? 됐어? 근데 봐봐. A와 B와 C를 곱하면 뭐가 돼야 돼? 무조건. 어, 뭐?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겠지? 부호는 빼고. 다시 얘기하면 A와 B와 C를 곱하면 부호 빼고야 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다시 얘기하면 여기서 A와 B, C는 사의 뭐 중에 하나라는 거야? 약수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 약수 중에 하나를 찾아서 대입을 해서 영이 되게 하는 약수를 찾으라는 거야.
됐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해볼 거야. 그러면 x에다 뭐를 대입해야 얘가 영이 나오겠어? 사의 약수 일, 이, 사잖아. 그지? 그러면 일, 이, 사가 있는데 일도 집어넣어보고 마이너스 일도 집어넣고 부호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부호는 바뀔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도 대입해보고 마이너스 사도 대입해보는 거 알았냐? 그럼 일 집어넣어서 뭐가 나와? 일 집어넣으면 영 나왔잖아. 찾은 거야. 이 중에 하나를 찾은 거야. 이 중에 A와 B와 C 중에 하나를 찾은 거야. 여기까지 됐지? 자, 이제 그 다음. 그 다음이 중요해. 일을 집어넣어서 영 됐다라는, 잘 들어. 뭐를 대입했더니 영 됐어? 그러면 이를 대입해서 영 됐다는 얘기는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뜻이야. 이게 중요한 거야. 됐지? 그럼 직접 나누는 거야. 그 다음부터는. 뭐를 써서? 조립제법. 조립제법을 쓰는 거야, 이제. 그 다음. 자, 조립제법 쓸까? 조립제법 쓸 때 조심해요. 개수를 따는 거야. 일. 그 다음 얼마? 삼. X자리가 없으니까 영이 와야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여기다 일 갖다 놓고 됐지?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해서 갖다 놓고 더하고 얼마? 사, 영. 얘가 영이 안 나오면 이건 잘못 찾은 거야. 됐지? 됐어. 그 다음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돼. 왜냐? 이것 때문에 그래. 봐봐. 그러면 얘는 요까지 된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 몫이 얘니까 그대로 써볼게. x제곱 플러스 얼마? 사 엑스 플러스 사거든. 알았지? 여기서 더 안 해도 돼요. 왜? 얘는 이 차잖아. 우리 이 차는 인수분해 할 수 있잖아. 얘는 뭐예요? 그냥 x 플러스 얼마? 이에 얼마? 이렇게 인수분해 하는 거야. 됐지? 그래서 삼 차와 사 차. 됐지? 얘를 인수분해 할 때는 먼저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찾아라. 그런데 그 값을 어디서 찾느냐? 어디서 찾느냐? 상수항의 약수에서 찾으라는 거야. 약수. 물론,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야. 이게 여기 가끔가다 이런 경우가 있어. 요 앞에 개수가 여기가 예를 들어 삼 이렇게 있어. 그러면 어느 하나에 삼이 붙어야 되잖아. 그지? 그럼 얘가 영이 되게 하는 값이 얘의 약수뿐만 아니라 뭐 분의 뭐요? 삼분의 일이잖아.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이럴 때는 물론 가장 기본은 얘의 약수 중에 하나 찾는 건 맞아. 알았지? 근데 일이 아닐 때는, 일이 아닐 때는 최고차항의 개수의 약수분의, 알았지? 약수분의 약수, 이거 가지고 찾는 거예요. 약수분의 약수. 얘의 약수가 여기 오고, 됐지? 얘의 약수가 여기 와서 찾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 일이니까 그냥 얘의 약수만 가지고 하는 거야. 상수항에. 됐죠? 참고적으로 알아도 알았지? 그런데 거의 대부분은 상수의 약수를 대입하면 다 영이 되게 돼 있어요. 대개 보면. 이것도 한번 해볼 거야. 자, 십이의 약수가 있어. 그런데 막 큰 수부터 집어넣지 마요. 작은 수부터 집어넣는 거야. 자, 일 집어넣으면 영 되냐 안 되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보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 되나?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일. 얼마? 플러스 이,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이. 영 돼요 안 돼요? 되네. 아, 이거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서 영 되네. 그러면 얘는 요거는 찾은 거야. x 플러스 이를 찾은 거야. 됐어? 그 다음 또 뭐 해요? 조립제법. 조립제법 하는 거야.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 팔, 십이. 됐습니까? 여기다 뭐를 갖다 놓고? 마이너스 일을 갖다 놓고 내려오고 곱해서 갖다 쓰고 더하고 곱해서 갖다 쓰고 사, 얼마? 사. 곱해서 갖다 쓰고 십이, 마이너스 십이, 영 더한. 이게 안 나오면 틀리는 거야. 됐죠? 그런데 아까 여기서는 일 번에서는 이 차가 나왔으니까 멈췄지만 여기 얘가 몇 차야? 여기는 얘가. 자, 삼 차 얘가 이거야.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이야. 다시 찾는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찾아야 돼. 또 영 되는가? 모여보니까 일은 안 된다. 그지? 일 집어넣으면 이, 이 집어넣으면 팔, 십이, 팔. 어, 이 집어넣으면 영 됐네. 됐지? 이 집어넣으면 영 됐으니까 얘는 또 x 마이너스 이 하나를 더 찾은 거야. 됐어? 그럼 이제 이로 또 조립제법 써. 이렇게. 처음에 내려오고, 됐죠? 쓰고 더하고 마이너스 이 얼마? 마이너스 육 얼마? 마이너스 십이 영 됐잖아. 됐어? 그 다음 이제 요거는 몇 차? 이 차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될 거야. x 제곱 얼마? 마이너스 x 얼마? 마이너스 육 됐지? 요 이 차는 인수분해 할 수 있잖아. 삼하고 이. 여기 마이너스 똥. 됐어요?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얼마? 이. 따라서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인수정리야. 됐습니까? 됐어? 자, 여기 봐. 이제 너희들 나중에 중간고사 볼 때 꼭 납니다. 꼭 나요. 이런 문제가. 다음 에이비씨가 삼각형의 어, 세변의 길이일 때 얘를 만족하면 얘는 무슨 삼각형이 되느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거야. 결국 어, 다른 걸 떠나서 이겁니다. 이 문제는. 인수분해 해보세요. 이런 얘기야. 얘를 인수분해 해봐라. 근데 여기서 이제 잘 들어야 돼. 그냥 얘를 인수분해 해보라는 문제야. 얘를 인수분해 해보라는 문제야. 인수분해 해보라는 문제인데 잘 봐요. 어, 저걸 인수분해 하는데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지, 그지? 이럴 때는 잘 기억해야 돼. 딱 봐도 A가, A가 몇 차야? 딱 보니까 A는 삼 차. B는?
이 차.
에이, B의 세제곱 있잖아.
어, 삼 차요.
C는?
이 차.
이럴 때는 뭐가 차수가 가장 낮아 보니까
C요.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거야. 그러면 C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뭐 취급하라는 뜻이야? 됐지? 그럼 C제곱부터 시작할 거야. C제곱. C제곱. 여기 있다, 그지? 얘를 묶을 거야. 근데 둘 다 다 마이너스가 있잖아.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로 묶으면서 A 플러스 비엑스 C의 제곱 이렇게 묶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된 거다. 그 다음에 이제 뭐의 자리가 와야 돼? C의 자리가 와야 될 거야. C. 됐지? 여기까지? C의 자리가 와야 될 거야. C. 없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안 어려워요. 자, 얘는 여기 이제 이것만 이제 확인하면 돼. 너희들이 이게 이제 방법인데. C제곱이 여기에 뭐, 뭐가 묶였어요? 여기 보니까. A 플러스 B가 A 플러스 B로 묶게 만드는 거야. A 플러스 B로 묶게. 얘 뭐로 묶을 수 있어? A제곱. 그러면 뭐가 A 플러스 뭐가 남어? B. 그럼 나머지 얘하고 얘 뭐로 묶을 수 있어? 그런데 둘 다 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B제곱으로 묶어. 됐지? 여기 뭐가 남고? 그 다음 뭐가 남어? 이해 갔어요? 두고는 쓰지 말고 인수분해 할 거니까 우리는. 다 뭐로 묶을 수 있어 이제 보니까. A 플러스 얼마? 됐지? 여기까지? 그럼 저 앞에는 마이너스 C제곱이 남았어. 됐냐? 그 다음 뭐가 남았어? 그 다음 얼마? 됐어. 끝났어. 얘가 뭐가 돼야 된다고? 얘가 영. 얘가 영이 되려면 얘가 영이 되든지 얘가 뭐가 돼야 돼? 됐어 여기까지? 근데 A하고 B는 길이기 때문에 길이기 때문에 잘 들어. 양수야, 양수. 어, 양수와 양수를 더해서 영이 될 수 있어 없어? 얘는 절대로 영이 못 되는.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얘가. 잘 봐야 돼요. 마이너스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영이야. 그지? 마이너스 붙은 걸 이쪽으로 넘길 거야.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되네. 뭐가 떠올라? 피타고라스. 무슨 삼각형이란 얘기야 얘는? 직각. 어, 잘 들어. 직각삼각형이 됐지? 그냥 직각삼각형 쓰면 안 돼요. 정확히 A제곱 이퀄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니까 알았어요? A가 빗변인 거야. A가 빗변. 알았어요? 뭐가 빗변이라고? A가 빗변인 직각삼각형 이렇게 써줘야 돼. 이해 갔습니까? 이렇게 써주는 거야. 됐지? 뭐 하면 돼 보니까? 인수 분해. 됐죠? 근데 인수분해 어 에이비씨가 같이 들어가 있어 막. 그럼 어떻게 해라? 항이 가장 차수가 가장 낮은 걸로 묶어라. 이게 기본이야. 그렇지? 그러면 공통인수가 나타나게 된다. 알았죠? 자, 그럼 두 번째 거 해볼 거야. 아유, 두 번째 거는 일단 뭐부터 해야 되냐면 일 번, 일 번의 형태를 만들어야 돼. 그래서 다 전개해야 돼. 자, 해볼게. A제곱, B, A제곱, C, B제곱, A, B제곱, C, C제곱 얼마? A, 마이너스 C제곱 얼마? B. 자, 근데 봐봐.
이번에는 A도 제곱 붙었고 B도 제곱, C도 제곱 붙었지. 아무거나 선택하면 돼. 너희들이. 뭐를 선택할까? A 할까? A가 좋아? A 좋아. 그러면 A제곱으로 할 거야. 그러면 요놈 이제 다시 또 헤어졌다가 다시 이제 합쳐야지. 예. 그러면 이렇게 B 플러스 C A 제곱 됐지? 그러면 요놈의, 요놈의 형태가 나타나게 돼요. 그러면 A로 묶을 거야. 어, 여기 있다, 여기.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A가 될 거고, 됐지? 이제 얘랑 얘랑은 뭐로 묶을 수 있어? 요거, 요거, 요거 만들면 돼. 마이너스 비씨로 묶으면 얼마? 저기 B가 남고 여기 C가 남고. 됐어? 됐네. B 플러스 C가 다 묶였네. 얘가 뭐기 때문에 B 플러스 C에 얼마? B 마이너스 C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됐지? 그럼 이제 B 플러스 C로 다 묶자. B 플러스 C로 묶으면 여기는 뭐가 남고 A제곱 플러스 여기는 얼마? B 마이너스 씨에이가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얼마? 비씨. 됐죠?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 돼. 여기. A에 관한 몇 차식이야? 이 차. 곱해서 얘가 되고 더해서 얘가 돼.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는데 이거 마이너스 C잖아. 그지? B하고 마이너스 C 이렇게 하면 돼. 그럼 요놈의 인수분해가 A 아니 A 플러스 얼마? B. 그 다음 얼마? A 마이너스 얼마? C. 됐죠? 요까지. 요까지는 된 거다. 그러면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영이 돼야 돼. 얘가. 그러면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 돼야 되는데 얘네들은 영이 될 수가 없다. 왜? 양수니까 A하고 B가 세변의 길이라. 그럼 얘가 영이 돼야 돼. 얘가 영. 얘가 영이 되려면 A와 C가 서로 어때야 돼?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뜻이야. 이것도 쓸 때는 그냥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라 A와 C가 같은 이거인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쓰면 끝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냐? 됐죠? 그 다음 볼까? X하고 Y가 저렇게 주어졌는데 얘 값을 구하래. 야, 물론 직접 대입하면 돼. 틀리는 거 아니야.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는데 야, 막 세제곱해야 되잖아. 엄청 복잡해져, 식이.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는 얘를 인수분해서 간단히 해볼 거야. 눈에 딱 보이지? 항이 몇 개야, 항이? 이럴 때는 항이 네 개잖아. 그럼 두 개, 두 개를 묶으면 나와요. 전체적으로 다 묶을 수 있는 거 있나 확인하고 없잖아. 그러면 두 개, 두 개 묶어봐, 이렇게. X로 묶을 수 있다, 그지? 요거는 Y로 묶을 수 있다. 됐어? X로 묶으면 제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될 거야. 됐냐? 얘는 Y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됐어요. 그지? 어, 묶인다. X제곱 플러스 Y제곱으로 묶으면 X 플러스 Y야. 됐어요? 자, 이 문제는 두 수의 합이 얼마요? 그래서 금방 나와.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합니까? 이것도 원래는 의도는 곱셈 공식을 활용하라는 뜻이야. 곱셈 공식을 활용하라는 뜻이거든, 원래는. 모르면 그냥 제곱 제곱해서 더해버리면 끝나. 이거 뭐 제곱하는 거 안 어려우니까. 제곱하는 거 안 어려우니까. 원래는 곱셈 공식을 활용해보라는 의도야, 의도 자체는. 어떻게, 이렇게. 쟤네들 두 개 곱해봐, 얼마냐? 두 개 곱하면 얼마야, 그냥. 이. 이잖아. 그지? 어, 두 개 더. 어, 곱하면 이지. 됐지? 그러면 합과 곱을 이용해서 얘를 구하라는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합차 공식 있잖아. 아니, 이거 곱셈 공식 뭐 변형하는 거 하지 말고 이렇게. 됐어? 얘가, 얘가 사, 사 얼마? 십육. 얘를 구하는 거잖아. 그지? 내가 A라고 놓을까? 요놈 얼마? 이니까 얼마? 사. 얼마요? 얘는 십이. 십이 곱하기 사, 사십팔 이렇게 구하라는 뜻이에요. 됐어? 됐죠? 그러면 두 번째 거 봐. 두 번째 게 제일 많아. 두 번째 거는 야, 이 수를 언제 다 계산해? 물론 몇 개 안 되니까 계산해도 돼. 이십의 제곱 사백, 십구의 제곱 뭐 삼백, 육십 이런 식으로 해서 해도 돼. 틀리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거 이용. 그렇죠. 합차리야. 제곱 제곱 마이너스 이거 이용하라는 얘기야. 한 번은 더하고, 그지? 한 번은 어떻게 해라? 빼면 일이니까 필요 없고. 두 개 더하면 얼마? 십팔 더하기 얼마? 십칠. 빼라 일. 할 거 없고. 십육 더하기 얼마? 십오. 빼면 얼마? 일. 이것만 계산하라는 거야. 이거 결국은. 무슨 얘기 알아들어요? 그러면 십오에서 이십까지 더하라는 뜻이야. 이렇게. 어, 그런 뜻이 되겠지. 됐냐? 이렇게 간단하면 되겠더라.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됐죠? 됐습니까? 요까지가 인수분해야. 알았죠? 어.